오늘은 민장대를 할 거예요. 여기서 생미끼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어, 조금 전에 요거를 사왔습니다. 요거를 달고 민장대를 할 거예요. 예. 간재미나 하모 이런 거 나온답니다. 지금 정보를 또 듣고 왔죠. 바다에 저기 바나나가 있네. 건지무가. 야간에 또 오늘 갯장어 큰 거 나오면은 막 대박 아닙니까? 조기는 아직 여 안 나오고요. 여기는 한 제가 볼 때 한 팔월 중순 이후부터 붙을 것 같아요. 지금 오늘 수온이 어제 이십이 도였는데 오늘은 이십삼 점 오 도입니다. 또 올랐어요. 그래서 오늘 분명히 나옵니다. 또 들물을 끼고 있죠. 지금 초들물이거든요. 오늘은 무조건 잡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오늘 일부러 붉은 로드도 붉고 어, 옷도 붉고 오늘 약간 필승. 예. 하나는 일 단 채비, 하나는 이 단 채비 할 겁니다. 발, 강목, 볼룸무니 간재미랑 갯장어 노리도록 하겠습니다. 둘 중에 하나만 나와도 일단은 뭐 개이득 아닙니까? 대상어를 정하고 대상어를 뽑아낸다는 그 자체가 좋은 거예요. 고리추 이 단 채비. 맛있게 또 염장한 또 홍무시가 있습니다. 나이스! 어, 민장대 명기를 제가 또 가지고 왔습니다. 강태공 만 오천 원짜리. 자, 여기서 카드만 달면 되거든요. 담가볼게요. 고기 없는데. 오! 잡았어. 메가리 이거 이래 작노? 생미끼로 쓰기 딱 좋네. 잔망스러운 입질이구만. 아, 잘 안 무네 오늘.
네.
예?
메가리 좀 드릴까요?
어? 필요한 만큼요?
예. 다 가셔도 되고 뭐.
어, 아, 예, 예. 아, 역시. 아, 또, 예, 생미끼 또 바로 공수했습니다, 또.
많이 잡으세요.
예, 지금부터는 생미끼 낚시 갑니다. 바늘 다 바꿔버리고요. 저 죄송한데 민장대 접을게요. 민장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전문성 있게 이제 갯장어 사냥 갑니다. 예. 오, 왔네. 아이. 우와, 개묵지가. 오, 오. 하모네. 대상어 잡았다. 하모 떴다.
하모. 대상어 잡았네요. 한 칠십 되겠네. 얘가 갯장어입니다. 아주 성격이 포악한 녀석입니다. 대상어가 일단 떠버리니까 좋습니다. 지금 중들 지나고 끝들 가기 전. 오늘 물돌이는 열두 시입니다. 갯장어가 왔다 왔다.
어, 오, 걸었다.
우와!
오, 걸었다. 오.
개묵지가 또. 갯장어 맞다 이거. 자, 입질이 딱 또 하모였죠. 사이즈는 비슷한 사이즈입니다. 친구네요, 친구. 친구네요, 친구.
길이, 길이 똑같네.
길이 똑같네요. 친구. 이야, 그물. 와, 바다 쓰레기 회수했습니다. 예, 예. 폐그물. 폐그물 회수했습니다. 어, 사 미터짜리. 고기는 저 걸어 놓는 이유요. 뭐, 자랑 아닙니까? 지나가는 사람들이 막 놀란다고. 사장님, 이 고기 뭐예요? 이러면서. 기겁한다고. 별거 아닙니다. 뭐, 하모입니다. 하모, 예. 막 가다 올게요. 오! 센 놈이다. 그러니까 안 오나. 오! 오! 개묵지! 미친! 새! 장난 아니다. 역시 또 물돌이 온다, 이씨. 와우! 갯장어 겁나 큰 놈 올라왔다. 야, 이거지. 팔십 얼마 되겠다. 겁나 큰 놈 올라왔습니다. 예, 예. 역시 또 한방 아닙니까? 보이소, 보이소, 사이소. 보이소, 보이소, 사이소. 예, 예. 자, 계속 갯장어만 올라오죠. 자, 물돌입니다, 지금. 아, 아, 막 불필요한 손님 왔네. 아, 버리노, 이씨. 꺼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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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이 돌았다 이거. 우와, 개 크다 이거. 우와, 처방다 씨. 우와, 미치. 하몬데 또 붕장어요. 어? 얘도 칠십 얼마 되겠다. 팔십. 와, 이, 이놈이 가장 힘세다 지금 이때까지. 와, 오늘 하모 막 타작해주네. 지금 제가 하는 자리, 지금 자리 있죠. 호라인에서 제가 지금 전면이랑 약간 좌로 치거든요. 지금 저어서 계속 올라옵니다. 오늘 자리 선점은 잘했어. 메가리는 뭐 꽁치 맹키로 포 뜨는 거예요. 아, 잘 보세요. 자, 똑같습니다. 여기 이거 뭐고, 이게 뭐라카노, 이거 날개 부위 쪽을 들어서 한번 사, 사선으로 썹니다. 자, 칼집 들어갔죠? 여기서 옆면으로 뼈마디 뚜두둑 거리거든요. 자, 이렇게 한번 긁으세요. 자, 이렇게 하고, 자, 한면 절단됐죠? 뜯고, 자, 두 번째 뒤집고 또 들어서 사선 긁고 뼈, 어, 자, 요렇게. 자, 이러면은 아주 완벽하게 다 털립니다. 얘는 뭐 통발이나 이런 거에 써도 돼요. 자, 두 번째. 자, 또 들어 제끼고 또 썰고. 사람이 쓰는 거에 따라 다른데 길다랗게 이렇게 잘라서 어, 깨기 여러 개 해서 쓰는 분도 있고요. 어, 예를 들어서 요렇게 썰는 분도 있어요. 저는 지금 이렇게 쓰는데 근근히 요렇게 이면으로 해서 쓰는 분도 있어요. 이렇게 손가락 두 마디 정도 되는 굵기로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씁니다. 이 꼬랑지 부위에 이거 뼈마디가 있기 때문에 이 부위는 조금 삑사리가 잘 나더라고요. 개인적으로 그냥 살 부위가 좋은데 얘들은 조금 찢어질 확률이 좀 있습니다. 금일의 로드 레드펄스 지피 삼공사이오 릴은 프로서프리 스핀파워, 원줄은 팔합사 일 점 오에 힘사 이 점 오 호, 채비는 고리줄 일 단 채비, 목줄 팔 호에 바늘 오너 비커서프 십육 호, 미끼는 메가리입니다. 왔다 또 왔다. 우와, 우와, 와, 미친다 진짜. 우와, 와, 손맛 죽이다. 와, 또 하모네.
또 하모. 야, 하모 근데 진짜 마리수 잘 뜨네. 그죠? 형님들 또 오셔가지고 어, 야간에 자리 선점하시고 미끼 또 이렇게 해서 잘 노려 보시기 바랍니다. 쿠씨는 또 다른 포인트에서 더 멋진 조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빠잉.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그렇게 시간이 지나지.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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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시간이 지나지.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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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시간이 지나지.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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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목이 갔고.